사람을 중심에 둔 사회공헌으로 지구와 사회의 긍정적인 변화를 미래 세대와 함께 만들어가는 현대차 정몽구재단 CMK ONers는 재단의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을 열정적으로 알리는 현대차 정몽구재단의 대학생 기자단입니다. 올해로 처음 선발한 오너스 기자단! 전국의 대학교 재학생을 대상으로 이천이십삼 년 삼월 약 열흘에 걸쳐 모집하였습니다. 전국 각지에서 약 백삼십 명의 대학생이 지원했고 서류와 면접을 통해 최종 열두 명이 십 대 일의 경쟁률을 뚫고 선발되었습니다. 이렇게 선발된 열두 명의 오너스 기자단은 재단의 주요 사업을 중심으로 네 명씩 세 개의 팀으로 구성되었습니다. 현대차 정몽구 스칼러십 여섯 개 분야의 인재사업을 담당해줄 인재팀, 재단의 문화예술과 교육, 의료 사업 분야의 사회공헌 헤리티지를 쉽고 재밌게 전달하는 헤리티지팀, 공간 플랫폼 온드림 소사이어티와 지식 플랫폼 그린 소사이어티의 가치를 전달하는 공간 지식팀까지 각 팀별로 콘텐츠 분별력을 강화할 수 있도록 팀 중심으로 활동을 진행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구일 현대차 정몽구재단의 공간 플랫폼인 온드림 소사이어티에서 오너스 기자단 발대식이 열렸습니다. 재단의 사업 목표를 공유하고 함께 미래를 걸어나가기 위한 첫걸음을 내딛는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 발대식 현장에서는 열두 명의 대학생 기자단을 위촉했고 재단의 방향성과 한 해 동안 이루어질 다양한 사업을 소개하며 기자단이 재단의 활동에 공감하고 이해할 수 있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대학생 기자단이 각 분야의 전문가를 직접 만나 활동 강연을 듣고 분야별 핵심을 짚어볼 수 있던 밀착 멘토링 시간 오너스 클래스. 오너스 클래스는 현대차 정몽구 재단의 최재호 사무총장과의 시간을 시작으로 세상을 바꾸는 시간, 구범준 대표 피디, 한국경제매거진 이선정 본부장, 그리고 인터스텔라 김지수 기자까지 각계각층의 전문가 일곱 명의 이야기를 가까이 접하며 인사이트를 얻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오너스 기자단은 현장에서 만난 다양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소개하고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한 재단의 활동을 기자단의 시각으로 보다 쉽고 친숙하게 풀어내주었습니다. 한 해 동안 현대차 정몽구 재단의 사업 현장 곳곳을 누비며 재단의 활동을 알리는 역할을 톡톡히 해내준 CMK ONers. 현대차 정몽구 재단은 일기 오너스 기자단과 함께한 시간을 소중하게 기억하겠습니다.